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지난 10일 2022 상반기 관광진흥위원회를 열고 인천 관광산업의 조기 회복을 이끌기 위한 대응 계획을 발표했으며, 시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됨에 따라 여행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봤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국민의힘이 이재명 전 대선 후보에 맞설 대항마로 윤형선 계양을 당협위원장을 확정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지역 대표 건축가들과 함께 인천 고유의 랜드마크를 구현하며 최근 한종률 총괄 건축가를 비롯한 55명의 공공건축가와 함께 각종 현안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이어가게 사업 신청 자격을 갖추고도 신청조차 못한 사례가 발생해 논란이 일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국민의힘 6일 재보궐선거 공천관리위원회가 지난 10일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자로 윤형선 당협위원장을 공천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윤 당협위원장은 선거에서 승리하고 계양구의 이재명 전 대선 후보를 정계 은퇴시키겠다고 강하게 피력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위해 윤 당협위원장은 이르면 14일이나 15일 16개 시민단체가 모인 인천민주시민연합과 함께 시민을 주축으로 하는 대규모 반 이재명 집회를 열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계양구민을 상대로 이전 대선 후보를 수사하라고 촉구하는 서명운동을 벌이기로 했으며 단기적인 기간에 3만 명의 명단을 확보할 방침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업력 30년 이상 전통을 유지하며 운영 중인 소상공인을 이어가게로 선정하는 사업이 진행 중이며 특색 있는 오래된 가게를 발굴해 전통적 분위기를 살리고 골목 상권을 활성화하자는 취지라고 보도했는데요. 지금까지 총 16개 가게가 이어가게로 선정됐으나 문제는 인천에서 30년 넘게 영업을 유지했더라도 인천 내 다른 지역으로 이전을 한 경우 그동안 운영 경력이 초기화된다는 점이라고 전했습니다. 실제 관련 사업 계획에는 업력은 동일 업종의 경력을 모두 포함한다고 명시돼 있지만 정작 시가 업주들에게 같은 권역 내 경력만 인정된다는 상반된 안내를 하면서 사업 취지에서 벗어난 탁상 행정이라는 지적도 나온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